최근 진중권 광운대 특임교수가 최민희 위원장의 자녀 결혼식과 관련된 사건에 대해 의문을 제기했습니다. 그는 이준석 대표가 최 위원장에게 오십만 원의 축의금을 보낸 이유를 궁금해하며 이 상황이 여러모로 미묘하다고 언급했습니다. 이 사건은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위원장이자 더불어민주당의 최민희 의원이 딸의 결혼식에 대한 축의금을 받은 문제에서 시작되었습니다. 진중권 교수는 이준석 대표가 축의금을 돌려받았다는 사실도 함께 언급하며 그 배경을 설명했습니다. 이준석 대표는 최민희 의원 측으로부터 받은 축의금을 돌려받았다고 전했습니다. 특히 최 의원 측은 축의금을 낸 인사들의 명단을 보좌진에게 전달했으며 이 대표의 이름 옆에는 오십만 원이라는 금액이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. 진 교수는 이 사건이 정치적으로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해 고민했습니다. 그는 세상은 내 작은 머리로 이해하기에는 너무 크고 복잡하다며 이준석 대표의 행동이 어떤 의미를 지니는지 그리고 다른 정치인들에게 어떤 반향을 일으킬지에 대한 논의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. 최민희 의원 측의 설명에 따르면 축의금을 돌려주는 이유는 기관 및 기업의 축의금을 관리하는 과정에서의 결정이었다고 밝혔습니다. 이 사건은 단순히 개인 간의 금전 거래가 아닌 정치적 맥락과 관련된 복잡한 문제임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.